저 7번 봅시다. 7번 보니까 함수 fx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의 값을 구하라 이런 뭐 느낌이에요. 이게 봤는데 지금 우선은 a라는 녀석을 먼저 구해야 요 녀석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지? 그러면 1보다 클 때, 그러면 1보다 클 때니까 1보다 클 때니까 어떻게 돼? 얘가 뭐가 된다? 그냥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면 a가 마이너스 1임을 알 수 있겠어. 그래서 요 녀석을 갖고 얘기를 해보면, 자, limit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때 f x 플러스 2의 값을 구하래. 내가 항상 얘기했지만 뭐 해라? 거슬리면 뭐 해라? 치환해라. 오케이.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x 플러스 2는 어떻게 될 거야? 1보다 작겠지? 그지? 그러면 t가 결국엔 뭐가 되는 거야? 1보다 작다라는 녀석이 되겠지. 따라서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1보다 작은 쪽으로 갔을 때 ft라는 녀석을 한번 봤더니 1보다 작은 쪽으로 갔을 때니까 이렇게 가겠네. 그럼 함수는 어디로 간다? 여기로 간다. 그래서 뭐가 된다? 0이 되겠다 이거야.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다. 자, 그 다음 8번 봅시다. 8번. 자, 8번 문제 보면 8번 같은 경우도 뭐 다른 문제는 뭐 다른 건 없어요. 뭐 어려운 것도 없고 하니까 한번 보면, 자, 다음과 같을 때, 자, 맨 처음에 보는 게, 자, x가 1보다 큰 쪽, 그러면 1에서의 우극한을 얘기하는 거지. 그럼 1에서의 우극한은 이렇게 되겠네. 그럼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얘가 1이 되겠지. 그 다음 요 녀석, 이 녀석도 거슬려. 누가? 얘가 거슬려. 그러면 우선은 얘를 t라 치환할 건데, x가 0보다 작은 쪽으로 가면 x 플러스 1은 1보다 작은 쪽으로 가는 거지. 그러면 따라서 t가 어디로 가는 거야? 1보다 작은 쪽으로 가니까 limit t가 1보다 작은 쪽으로 갔을 때 ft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맞니? 그러면 1보다 작은 쪽으로 가니까 얘가 몇이야? 몇이 나온다? 1이 나오면서 답은 몇이다? 2임을 알 수 있겠다.
오케이. 이렇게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자, 뭐 전혀 어려운 녀석 아니니까 그렇게만 해주시면 뭐 큰 어려움 없이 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은 9번 봅시다. 자, 9번 보면 자, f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답니다. 그때 다음의 값을 구하래요. 자, 지금 얘도 역시나 1보다 작을 때 1에서의 좌극한값, 1에서의 좌극한값이니까 몇이다? 3이 되겠죠. 얘가 3이래. 자, 근데 이제 이번에는 조금 더 복잡한 형태네. 복잡하면 뭐합니까? 얘를 뭐라 치환합니까? t라 치환하는 거죠. 그러면 x가 2보다 클 때니까 마이너스 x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가 될 거야. 그리고 5 마이너스 x니까 얘는 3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그럼 따라서 limit t가 어디로 가는 거니? 3 마이너스로 갔을 때 ft라는 녀석이 되는 거야. 그러면 3 마이너스니까 어디야? 이렇게 가겠지. 그럼 얘는 어디로 가는 거야? 1로 가겠네. 그지? 그래서 3 더하기 1은 몇이다? 4임을 알 수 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10번. 자, 이거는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문항이네요. 이게 왜 생각을 해봐야 되냐 하면, 지금 이거는 그래프를 우선 뭐 그려도 되고 안 그려도 돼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래프를 그려라가 맞아요. 절대값이 나오든 가우스가 나오든 웬만하면 그래프를 그리는 게 제일 가장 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결국에는 이 수투라는 녀석, 그리고 이과 친구들은 이제 미적분이란 걸 가게 되면 결국에는 그래프랑 엄청 친해져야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려면 얘를 그릴 수 있어야 돼. 근데 쌤, 이게 너무 어려워 보여요. 아, 스봉. 절대값도 어려운데 분모에 쉣. 내가 1학년 때 그런 말 했었죠. 절대값이 나오면 항상 이 안에 있는 녀석이 뭐가 되는 점, 0을 되는 녀석을 기점으로 생각을 해라. 그러면 저 녀석을 대충 그려보면 원래는 요 모양이 되는데 요렇게 되면서 요런 모양이 되는데 절대값을 씌워버리니까 요렇게 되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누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랑 2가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얘는 반전 부분. 얘를 좀 이렇게 적어볼까?
얘는 반점 부분은 이렇게 적어봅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내지는 x가 2보다 클 때, 작거나 같을 때, 이거일 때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4라는 녀석이 그냥 나오는 거고, x가 마이너스 2랑 2 사이일 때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4라는 녀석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겠다 이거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가 fx를 한번 작성해 봅시다. 그러면 fx를 한번 작성을 해보면, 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가 2보다 클 때, 선생님 왜 여기에서는 2에는 이퀄이 안 들어가요? 이 분모가 뭐가 되기 때문에 0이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은 x가 마이너스 2랑 2 사이일 때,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얘는 x 마이너스 2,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 얘는 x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달고 x제곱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러면 이 녀석을 한 번 더 풀어서 쓰면 얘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 합차 공식에 의해 가지고 없어지고, 얘도 역시나 합차 공식에 의해 가지고 없어지니까 얘는 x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요렇게. 그 다음은 얘는 요렇게 이 범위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왜? 밥상 다 차려줬는데 이거 못 그릴 리가 있겠어요. 자, 함수가 어떻게 바뀝니까 지금? 마이너스 2랑 2에서 바뀌죠. 자, 그러면 x가 2보다 클 때 2에서의 우극한 값은 이 녀석이잖아 결국에는. 그럼 얘는 4가 될 거고, 그래프가 조금 왜곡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정확히 그릴까? 조금만? 이건 너무 너무 심하다, 그지? 아, 왜 안 돼? 요거는 2고 얘는 4래. 요렇게 되고, 마이너스 2에서는 얘가 0이 돼. 요 녀석이. 그러면 얘는 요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은 요 사이에서는 얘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4가 돼. 그러면 요런 모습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2 대입하면 0이니까 요런 모습이 되겠네. 맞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2보다 큰 녀석, 2에서의 우극한 값, 2에서의 우극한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요렇게 되니까 몇이 된다? 4가 될 거고, 2에서의 좌극한 값, 2에서의 좌극한 값이니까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4가 되면서 둘이 더하면 뭐가 된다? 0이 되겠다 이거야.
오케이. 이런 문제처럼 이제 결국에는 그래프를 그리지 않으면 좀 힘들다는 거. 웬만하면 그래프를 그리는 게 좋다는 거. 얼마 차이 없어요, 시간. 어차피 시간 남아. 모자라지 않아. 걱정 마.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공부하면 되죠. 오케이.